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4단원의 이 시간 197회가 되겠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부터 우리가 마태복음 7장 6절을 가지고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아멘. 예, 거룩한 복음, 진주와 같은 천국 복음을 가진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먼저 우리 안에 거룩한 것이 정말 있는가, 또 진주와 같은 복음이 확실하게 있는가, 먼저 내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제 이 말씀 다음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잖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으면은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이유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내 안에 거룩한 복음, 십자가 복음, 천국 복음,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에 대한 믿음의 복음 내 안에 명확하게 있느냐. 이단들하고 이야기 나누다 보면 몰라서 넘어가는 거예요. 몰라서. 내가 가진 이것들을 명확하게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죠. 자, 이 시간에는 나의 거룩한 것이 이방인들에게 짓밟히고 있지 않는가. 네, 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거룩한 것 진주는 천국 복음, 십자가 복음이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믿음과 또 소중한 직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믿음은 진주와 같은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은 소중한 진주와 같은 보물들이죠. 이것이 결국 우리의 미래의 영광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진 이 소중한 믿음이 때로 이방인들에게 짓밟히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예수쟁이들이, 예수 믿는 것들이, 아이고 장로 목사 다 거짓말쟁이야, 믿지 마. 자, 이런 말 들으면 우리가 가진 소중한 직분, 목사나 장로라는 소중한 직분이 이방인들에게 막 밟히고 있잖아요. 마치 진주를 돼지에게 던졌더니 돼지가 막 발로 밟는 거하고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 가치를 알지 못하고 우리가 아무렇게나 살면 우리가 가진 소중한 복음들이, 소중한 진주들이 그렇게 세상 사람들 앞에 밟히게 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거룩한 믿음을 주시고 거룩한 은혜를 주시고 거룩한 복음을 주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5장 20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세례 요한은 이 사람들을 보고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외쳤죠. 어떻게 보면 정말 성경에서 멸망할 개와 같은 존재들로 취급당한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에요. 종교 지도자들. 그런데 그들을 비난하면서 거룩한 복음을 가졌다고 하는 사람들의 의가 그들보다 더 못하다면 그들이 우리가 가진 복음과 천국과 믿음을 짓밟게 되지 않겠습니까? 마치 진주를 돼지가 발로 밟는 것과 똑같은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도 우리가 세상에 나가보면 그런 일들이 참 많아요. 정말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거짓말하고 진실되 행동하지 않고 신뢰를 주지 못하고 무기력하고 또 무책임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사람들이 우리가 가진 거룩한 진주와 같은 천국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또 업신여기고 그렇게 될 때가 많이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런 잘못된 행실로 인해서 거룩한 진주, 참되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는다, 짓밟힘을 받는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로마서 2장 23절 24절에 보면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다. 개한테 던져진 거예요, 지금. 돼지한테 던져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막 짓밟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모독하고 또 복음을 모독하고 우리가 가진 믿음을 모독하고 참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거룩한 복음, 예수님의 이름, 천국의 이름, 거룩한 진리의 말씀, 거룩한 직분의 이름을 가진 우리가 그 가치대로 살지 못하면 이방인들이 개들과 돼지 같은 그런 이단들이 우리를 비난하고 우리가 가진 거룩한 것들을 발로 밟아 뭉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거룩한 이름, 거룩한 보물, 진주와 같은 복음을 가진 우리가 이 가치를 알고 가치를 빛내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분이 우리의 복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발로 밟고 모욕하지 않도록, 세상 사람들이 모욕하지 않도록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5장 16절에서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나님의 이름을 막 발로 밟는 게 아니라 참 하나님 대단해. 내가 종교를 갖는다면 나는 당신 믿는 하나님 믿을 거야. 네. 정말 당신은 제대로 된 신앙인이야. 당신이 가진 천국은 나는 같이 가고 싶어. 나는 있다고 생각해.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성경에는 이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야곱을 참 좋아하는데요. 야곱은 인생의 최고의 진주와 같은 보물을 선택을 할 때 그는 두 가지 선택했어요. 하나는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선택하고, 하나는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인류 구원 계획을 자기를 통해서 이루어 가려고 사명을 선택합니다. 야곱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진주를 산 거죠. 그리고 그는 이것을 얻기 위해서 형의 장자의 권리를 샀고 그것 때문에 핍박을 받기 시작합니다. 망명을 가죠. 삼촌집에 가서는 그 이방인 앞에서, 하나님이 없는 이방인 앞에서, 우상을 섬기는 삼촌이지만 이방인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기 위해서 밤에 잠을 못 자고 낮에 더위를 무릅쓰면서 추위를 감당하면서 열심히 일을 했어요. 네. 혹시 이리가 와서 물어가면 자기 것으로 채워가면서. 그랬더니 나중에 삼촌이 야곱을 인정합니다. 네가 온 뒤로 우리 집이 너무 잘 됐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 네가 믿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야곱이 삼촌 집에서 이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간다 그랬더니 가지 말고 같이 일하자. 품값은 네가 정해라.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이름, 우리가 선택한 이 소중한 복음들이 빛을 발할 수 있고 이방인들에게 발로 밟히지 않게 되는 거죠. 요셉도 그렇게 살았어요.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갔지만 그들에게 자기가 가진 보물들, 곧 거룩한 진리와 하나님의 욕되지 않게 하려고 최선을 다해 살았고 죄의 유혹을 피했고 그랬습니다. 결국 이 결과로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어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한 거죠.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에게는 하나님 진리의 말씀, 신앙인의 정체성이라는 거룩한 진주들이 있었어요. 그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이방인들 앞에서 뜻을 정하고 이 거룩한 진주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살았습니다. 목숨 걸고 살았죠. 그랬더니 그의 지혜가 뛰어났고 그 나라의 왕이, 이방인들이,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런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복음은 거룩한 것이며 세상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진주입니다. 우리는 이것에 대한 가치를 알고 이것이 욕되지 않게 이방인들 앞에서, 안 믿는 우리 이웃들 가운데서, 우리 친족들 안에서 이게 밟히지 않도록, 짓밟히지 않도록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천국인답게 살아야 하고 또 진리를 가진 사람답게 살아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답게 살아야 하고 성도답게 살아야 하는 거죠. 소금과 빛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가진 이 거룩한 복음이 이방인들 앞에서 발로 밟히지 않고, 그리고 오히려 그들이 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거룩한 복음을 가지고 있다면 이것에 대한 가치를 알고 이 가치를 빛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가진 소중한 믿음이 이방인들에게 막 밟힐 때 얼마나 속상합니까? 또 그걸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속상할까요? 네. 그래서 우리는 먼저는 내 안에 있는 거룩한 복음을 명확하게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것에 대한 가치를 알고, 그 다음에는 여기에 맞도록 살아가야 하는 거죠. 그러면 이 가치대로 살아갈 때 이 보물이 나의 인생을 빛나게 만들어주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소중한 거룩한 것, 또 이 소중한 천국 복음, 십자가 복음, 너무나 가치 있는 진주와 같은 보물들입니다. 이것을 이방인들이 우리의 잘못된 행동 때문에 이방인들이 짓밟지 않도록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면 이 거룩한 복음이 다니엘을 바벨론에서 높여주시고 요셉을 애굽에서 높여주시고 야곱이 하는 일들이 잘되게 한 것처럼 이 복음, 거룩한 진주와 같은 이 복음들이 우리를 이 세상에서도 잘되게 해주시고 성공하게 만들어 주시게 되는 것이죠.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